KimMinJae, 바이에른 뮌헨의 견고한 요새. 여름이 지나고 새로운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8일에 바이에른 뮌헨은 AS 모나코, 프랑스와의 경기를 통해 마지막 훈련을 마칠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이에른 뮌헨의 비싼 수비수인 김민재의 등장입니다. 그가 이전 프리시즌에서 보여준 것들로 보아 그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큽니다. 그러나 정식 시즌이 시작되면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에게 여전히 중요할까요? 함께 김민재의 리버풀과의 경기에서의 역할과 바이에른 뮌헨에 대한 중요성을 살펴봅시다. 견고한 수비 능력. 김민재는 리버풀과의 친선 경기에서 명백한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를 효과적으로 저지하는 모습이 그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살라는 상대 수비진을 두렵게 만드는 선수인데 김민재는 이를 훌륭하게 처리했습니다. 예리한 판단력과 빠른 속도로 살라의 모든 시도를 방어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전에 깨끗한 망을 지키고 최종적으로 4에서 3으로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수비에서 기회 창출. 김민재는 수비 능력뿐만 아니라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훌륭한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리버풀 수비진 뒤 공백에 예리한 패스를 보냈고 세르지 그나브리가 침착하게 득점하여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수비에서 정확하고 무서운 패스를 창출하는 능력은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마티아스 데 리히트와의 견고한 조합. 김민재와 마티아스 데 리히트의 조합은 바이에른 뮌헨 수비라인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두 수비수는 수비진에 불침투할 수 없는 강철벽이 되도록 기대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원활한 이해와 협동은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 안정성을 확보하고 2023-2024 시즌에 강력한 경쟁자로 거듭날 것입니다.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에 대한 중요성. 김민재가 리버풀과의 경기에서와 이전 프리시즌에서 보여준 것들을 고려하면 그가 바이에른 뮌헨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견고한 수비 능력, 수비에서의 기회 창출, 마티아스 데 리히트와의 견고한 조합은 그의 가치를 향상시켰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수비에서 안정성과 확실한 방어가 필요한데 김민재는 무적의 강철 요새가 될 것입니다. 8일에 예정된 AS 모나코와의 경기는 김민재가 공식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그의 능력을 보여줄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 후 13일에 그는 라이프치히와 슈퍼컵을 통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경기 생활을 진지하게 시작할 것입니다. 팬들은 2023에 2024 시즌에 김민재가 바이에른 뮌헨에게 가져다줄 멋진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Market or Saudi Arabia, not possible.